정안의 소랭이 마을은 마을 안녕을 기원하는 뜻에서 얼음축제와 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행사 기간은 일월 팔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매주 하고 월요일, 화요일은 휴관을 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 농촌을 활성화시키고 또한 마을 그 무한 발전에서 그런 역할을 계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래도 겨울 하면은 군밤 축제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오시면은 센터에서 어 바로 직접 군밤을 구워가지고 구입도 할 수 있고 또 드셔보고 그런 겨울 축제다움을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농촌체험 휴양마을 활성화 사업 얼음마을 소랭이 운영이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겨울방학 대학생 학습지원단 발대식이 거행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공주 시정뉴스입니다. 새해가 시작되고 우리 명절인 설날이 벌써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고물가 시대의 명절 선물로 고민 많은 시민들을 위해서 공주시 농특산물 직거래 쇼핑몰 고맛나루 장터에서 설맞이 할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많이 살수록 높은 할인율이 적용되는 다다익선 이벤트부터 구매 금액에 따라 최대 삼만 원 상당 쿠폰 지급과 고맛나루 제수용 삼 종 기획선물 세트 사전 예약 접수까지 고맛나루 장터에서 이천이십오 년 설을 맞아 시민들을 위해 꼼꼼하게 준비했는데요. 행사 기간은 다가오는 일월 이십이일까지이며 사전 예약은 선착순 마감 시까지 진행되니까요. 우리 지역의 농특산물로 새해 복과 사랑을 가족 친구들에게 전해보시길 바라면서 고공행진 행복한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농촌체험 휴양마을 활성화 사업 얼음마을 소랭이 운영이 시작됐습니다. 평일은 도시, 주말은 농촌에서 생활하는 기존 정책을 현 시대에 맞도록 재조정하는 오도 이촌 사업 추진과 맞춰 진행된 도농교류 활성화 지원 사업인 얼음마을 소랭이가 지난 구일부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도농교류 활성화 지원 사업인 농촌체험 휴양마을은 특성과 특생을 활용한 특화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을 지원해 도농교류 사업의 기반을 마련, 농촌 소멸, 지방 소멸 대응력 증진을 도모함에 그 목적이 있는데요. 대전, 세종 등 인근 도시민을 대상으로 하는 정안면 월산리 얼음마을 소랭이는 공주시 오도이촌 사업 홍보 효과 증대 및 거점으로서의 관계 인구 증가와 농촌체험 휴양마을 활성화에 따른 오도 이촌 기반 마련이라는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겨울방학 대학생 학습지원단 발대식이 거행됐습니다. 지난 팔 일 공주시청 대백제실에서 이천이십오 년 겨울방학 대학생 학습지원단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대학생 학습지원단은 공주시에 주소를 두고 있는 대학생들에게는 교육 실습의 기회를 제공하고 관내 초중 고등학생에게는 기초학습 능력 증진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사업인데요. 이날 발대식에는 관계자 및 대학생 학습지원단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임명장 수여, 결의문 낭독, 사전 교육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공주 겨울방학 대학생 학습지원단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기초학습, 독서 지도 등을 진행하게 되며 관내 학교, 청소년 시설, 작은 도서관 등에서 공주시 초중 고등학생 사백이십삼 명을 대상으로 학습 지원을 진행하게 됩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에코이엔지에서 관급자재 현장 영업 관리자를 채용합니다. 대보정보통신 주식회사에서 통신장비 설치 수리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센텍향료에서 자재 구매 및 생산 제조원을 모집합니다. 요즘 다시 마스크 쓰고 다니는 분들 많아졌습니다. 최근 유행하기 시작한 인플루엔자 때문인데요. 공주시는 질병관리청이 인플루엔자 환자 수 증가에 따라 전국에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를 발령하면서 예방접종과 개인위생수칙 준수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맞춰 공주시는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시작했는데요. 아직 접종하지 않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십삼 세 이하 어린이 및 임산부는 신분증을 지참해 가까운 지정 의료기관 및 보건소에서 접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플루엔자가 물러날 때까지 올바른 손 씻기의 생활화, 실내 환기, 발열 및 호흡기 증상 발생 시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진료받기 등으로 나와 우리의 건강을 지켜 행복하고 건강한 새해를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고공행진 행복한 공주뉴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